그렇지, 아니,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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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It will be a very pathetic scene.
오, <laughs> 잠깐만. 어쩌냐? 다 죽었는데? 오늘의 해볼 게임은 Be My Horde 라는 게임이고요. 여기 있는 여주가 네크로맨서래. 일어나라 하는 애 있잖아요. 그래서 생존을 해야 되는 뱀서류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스페이스를 눌러 네크로맨서를 사용하세요. 스페이스를 눌러? 아, 이렇게 하면은 살아나. 이제 얘네 내 부한 거야. 여기 유치원생들. 아, 쟤네 착한 애들? 야, 죽여. 아, 요렇게 해서 한 마리씩 이제 흡수하면은 내 군대들이 엄청 커지겠죠? 이거 뭐야? 죽음의 원. 소환원이 적을 끌어모으고 떼를 키울 수 있다. 적들을 부른다는 거잖아, 이거. 피해 수확. 모든 인근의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옆에 있으면은 피해를 준다. 속도 먼지. 일부는 모리안나와 그녀의 하수인들의 속도를 증가시킨다. 피해를 많이 입히는 게 좋죠. 이걸로 하겠습니다.
Brilliant.
죽었네요. 두 마리 죽이고 끝이야? 어린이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삐약이들, 오골계가 될 시간이에요. 가지마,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어디 도망가?
Peasants are getting angry.
아, 너네 농민이었어? 유치원생인 줄 알았네. 피해 먼지? 일부 항아리는 힐을 준다. 죽음의 원, 소환원의 적을 끌어모은다. 신속한 부패, 나무를 부패시키면 짧은 속도에 버스트를 얻는다. 힐이 좋죠. 일단은 힐을 준다고 하니까 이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이게 항아리인가? 뭐 힐이 들어간 건가? 아, 내가 이렇게 풀 같은 데 지나가면 애들이 사가버려. 농민들이 빡친 이유가 따로 있었네. 그래, 빡칠만 해, 너네. 쟤네 뭐야? 저 이상한 애들 있는데? 대장장이처럼 생긴 애들?
If it's straigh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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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야, 도망가. 도망! 때리고 도망갔어. 기다려, 내가. 니네 좀 센 거 같으니까 조금만 모으고 조지러 갈게. 있어봐. 밑에 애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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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얘네, 얘네. 일로 와봐. 그래, 얘네 조져, 일단. 그렇지. 한 마리 더 모아서 가자. 조져보자. 쟤네 몇 마리냐? 6마리인데? 6마리 이길 수 있나? 얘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야, 전쟁, 전쟁.
Until next time.
죽었다. 이게 뭐야? 아, 뭐가 생겼는데요, 지금? 밑에 보면은 유령 개수가 82개인데 지금 이런 걸로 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한 번에 2명의 하수인을 부활시킵니다. 아, 아까 한 마리씩 일으켰는데 이거 하면은 2마리씩 동시에 일어나나 보다.
More bodies, more fun.
이렇게 해서 이제 레벨업을 해서 더 세지는 그런 건가 보네. 이건 뭐야? 체력을 2배로 늘린다. 이것도 좋고. 시작 군대 증가? 한 마리 늘어난다고 뭐가 효과가 있을라나? 일단 해보자. 고고. 일어나라. 가자 얘들아. 이게 빨리빨리 군대를 늘려야 아까 그 대장장이 같은 애들이랑 싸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모아서 내려가야겠다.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을 때 부활할 수 있는 횟수 1. 나무를 부패시키면 짧은 속도에 버스트를 얻는다. 항아리 heal! 무조건 heal! Heal, let's go!
Delightful.
이런 짠챙이들은 이렇게 2마리씩 말고 좀 한 번에 많이 몰려다니는 애들을 조금 조져야 돼. 일로 와봐. 모아, 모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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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그로 끌어. 야, 다 일로 와봐. 가운데로 와. 센터로, 센터로 모여. 그치, 그치. 사방에서 붙어, 얘들아.
자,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여기 7마리. 어이구, 많다, 많다, 많다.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유골하면서 속도를 증가시킨다. 속도 증가합시다.
Peasants are getting angry.
아, 스피드하게 움직여봅시다.
How adorable.
너무 느려, 지금. 일로 와, 너네도 와. 3마리 와. 아까보다 많아졌다, 그치? 조져. 그렇지. 아, 얘네 안 돼. 아직 안 돼. 아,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이런 씨. 일로 와. 야, 조져봐. 보여줘. 이겼어? 먹었다. 대장장이 먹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어쩌냐? 다 죽었는데? 이거 <laughs> 너무 앞서 나갔다.
We shall meet.
조금 더 시간을 들인 다음에 해야 되겠다. 체력을 2배로 늘리겠다. 딴 거 열렸어요.
Fabulous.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체력이 회복됩니다. 저것도 좋은데? 다음에 저거 올려야겠다. 얘들아, 가자.
A masterpiece.
이번엔 신속하게, 신중하게, 실수 없이 하자잉. 세 개 다 좋은 것 같은데? 얘는 힐을 해주고 항아리를 깨야지 힐이 이제 쌓이는 것 같고, 얘는 인근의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즉시라는 말이 뭐야? 딱 한 번 일회성인가 이거는? 이건 필요 없어. 부패의 오라. 범인의 모든 적에게 주문 피 이거 하자.
Brilliant.
우리 아까 잠깐 켜졌다 꺼졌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달고 다니네. 이거 좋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저기 많은데? 야, 일로 와봐. 어린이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전쟁하자, 전쟁. 도망가지 말고 여기서 하자, 여기서. 그렇지.
You'll have to wait a little longer.
<laughs> 여기도 다 내 거. 여기도 내 거. 너네 다 내 거.
New toys are delivered straight to me.
Good, good. 일로 와. 아까 이 새끼 아까 도망갔지. 잡아, 이거 잡아. 오케이. 2마리 얻었다. 부패의 오라. 범위를 증가시켜라. 더 넓게 할 수 있나 봐. 헉, 더 넓어졌어. 개꿀. 쟤네 한번 잡아볼까? 네 마리? 한번 해볼까? 될 것 같기도 한데? 야, 와봐. 한번 조져보자, 너네.
Fantastic.
대장장이들 뭐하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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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와. 흡수 타임. 나 때리지 말고. 날 지켜, 대장장이. 지키라고. 그렇지. 녹네, 거의.
No safe word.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이건 좀 많은데? 잠깐만. 요 정도, 요 정도 세 마리. 약자들만 건드려. 그렇지. 그래, 네 마리, 네 마리. 세 마리 오지 마. 세 마리 오지 마. 구경하고 있어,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착한 애들이. 안 돼, 안 돼, 안 돼.
Lady says no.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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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It's not important.
어쩌냐, 이거? 녹았어. <laughs> 우리 애들 많이 죽었는데? 너네 오지 마라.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할 수 있지, 얘들아. 해줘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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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These warriors don't know when to let go.
뭐야? 다구리, 다구리. 어떡해. <laughs> 잠깐만. 되나? 된다.
Well, that was amusing.
나 너무 센데? Undead Brigade. 기사가 당신의 군대에 합류한다.
Excellent.
<gasps> 이거 뭐야? <laughs> 이 다음 탄 센 애들인가 봐, 이게. 세 보인다. 한번 실력 볼까? 오, 오, 그치, 그치, 그치. 밀어버리네, 그냥. 기사들 또 조금씩 다니는 애들 모아가지고 다녀야겠는데? 일로 와. 너네 이제 안 무서워. 우리 기사 있음?
Knights are panicking.
그렇지, 아니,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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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It will be a very pathetic scene.
야, 기사 한 마리 너 일로 와. 건방지게 지금 여기서 무슨 깡으로 이렇게 버티시나? 응? 죽었죠?
이제 이 대장장이들은 다 녹아버리네. 지나가면서 슬 해도 그냥. 아, 기사를 좀 먹어야 되는데. 기사존이 따로 있나? 아, 여기 있다. 야, 일로 와. 가둬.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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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A child play.
도망 못 가게 밀어버려, 그냥.
Your traps are laughably transparent.
안 돼, 안 돼. 왜 모이지 마. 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잠깐만, 잠깐만. 올 거 아니지? 얘들아, 잠깐만. 조금씩 처리하자. 야, 지금 병력이 녹을 것 같아서 위에서부터 조금씩 흡수해서 내려가야겠다. 오케이, 먹어. 좀 많다? 안 된다? 얘들아. 아, 야, 해봐, 그냥 해봐. 뭐 이길 수도 있지. 뭐 죽으란 법 있어? 내가 먹는 속도도 빠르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지. 약간 가두리 당한 느낌이긴 한데, 지금. 잠깐만. 한 마리씩 기사 한 마리 더 먹어야 돼. 이거 늘려. 뒤졌다, 너네.
Nice return for another round.
또 와봐. 아니, 먹을 기사 많다, 나. 지금 저기 시체 보이지? 다 먹으면 돼. 도망간다, 잡아라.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못 가쥬? 잡혔쥬? 흡수쥬? 저거 뭐야? 조져, 조져. 한 마리? 한 마리 우리가 좋아하지, 이런 거. 그렇지. 죽었다. 얘 뭐냐? 리처드 3세 양양? 양양이요? 강원도 사세요? 내가 제 하인이야? 아, 조져야겠는데, 이거. 조져. Come on. 야, 이거 다 먹으면은 진짜 개꿀이다. 그치? 난 안 다치게 해줘, 얘들아. 싸우는 건 되는데. 그렇죠. 흡수. 아이, 저런 꼬맹이들은 필요 없는데, 이제 농민은. 얘네 소환하는 것도 시간이 굉장히 쓰이기 때문에 저 유치원생들 피해야 돼, 지금. 기사만 조지던가 해야 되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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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다 와. 슥, 슥, 다 들어와. 쟤네 좀 이따 가자. 잠깐만. 어그로 끌지 마라. 밑에 애들? 아, 세 마리? 세 마리 정도는 괜찮. 괜춘, 괜춘. 할 수 있음. 됐다. 한 마리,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오케이, 조졌고.
For their lances, my enemies.
붙자, 붙자. 일로 와.
In this case, the size does matter.
아, 야, 그렇게 오기로는 우리 약속 안 했잖아. 아, 녹는데? 아, 녹는데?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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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Persistent, aren't we?
아, 끝인가? <laughs> 죽을 것 같은데?
Amusement.
이건, 야, 이거 끝났다, 야. <laughs> 나 끝났어. 야, 어떡하냐, 이거. 야, 제발. 얘들아, 얘들아. 한 번만 봐주라, 얘들아.
I'll be.
5분 생존? 나 5분밖에 못 살았어? 영적 부활 잠금 해제가 됐어. 10분도 지났네. 털복숭이 부모 잠금 해제. 나 몇 분 한 거야, 지금? 13분 했네. 아까 털복숭이 전사 생겼잖아. 이거 뭐지? 한번 해볼까? 이거 뭐야? 이거 조져야 된다. 죽여라. 너 뭐가 좋니? 먹으면? 쟤 기능이 뭐죠?
Yeah.
털복숭이야.
목숭이 죽었어. 아프게 폭발하는 건가? 자, 농작물 한번 때려 부수러 가볼까, 얘들아? 아유, 농사 열심히 지으셨는데 이거. 아유, 죄송해서 어쩌나? 개빡쳤죠? 저희 쟤네는 피하자. 저렇게 많이는 안 돼, 지금. 많은 애들은 안 돼.
New toys are delivered straight to me.
한 마리만 잠그자. 야, 가둬, 가둬. 잡아, 잡아, 잡아. 못 도망가게 해, 못 도망가게. 한 마리 건졌다. 오케이. 조금씩 몰려다니는 대장쟁이들 없니? 아, 저기 있다. 네 마리, 네 마리는 조져볼만 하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I like
어그로 끌지 말고요. 저기 양새끼 기다려. 기다려, 양. 얘가 근데 필요한 거야? 매 분마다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뭐야? 모든 부활. 힐에 모리나 또는 하수인 소량 회복한다. 아무튼 회복하는 거. 힐에 집중해야지, 이거.
delightful.
요 정도 해볼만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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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조금씩, 조금씩. 나 건들지 말고. 약간 가두리, 가두리. 둘러싸야지. 그렇지. 쟤 지금 한 대 맞고 지금 개빡쳤다, 쟤. 일로 와봐. 너 우리 군대 합류하고 싶니? 아, 치사하게 친구 데리고 오시겠다? 같이 보내줄게. 너무 많다. 조금 도망가자, 옆으로. 도망가면서 해, 도망가면서. 너무 많으니까 어그로 한 번에 끌리면 안 돼요. 조금씩 먹는 거, 야금야금 먹는 거예요, 우리는. 가볼까, 이제? 기사 어딨냐? 일로 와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유, 많으셨네. 몰랐어요. <laughs> 잠깐만요. 기사님들 잠깐만요. 천천히 하시죠, 천천히. 뭐 급하세요? 네? 급하세요? 어제 가실 건데? 어이구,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일로 오세요. 아, 기사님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전쟁이에요.
Totally transparent.
또 다구리 치시겠다? 와보세요, 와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없애면 돼요. 네. 또 살리면 되죠. 이제 세 마리 살릴 수 있는데. 어쩔 건데요. 죽여. 그렇지. 좋은 흡수였다. 7시부터 1분 안에 모든 기사를 죽이라는데? 뭔 말이야? 아, 기사들 그냥 계속 죽이라는 건가? 일로 오세요. 우리 병사에 합류되라. 밀어붙여. 아, 대장장이들 필요 없어. 너네 쓰레기들이야. 무시, 무시. 개무시해버리기. 무시해, 무시해. 얘들아, 무시해. 그렇게 힘쓰지 마. 이런 저런 애들한테. 기사만 친다. 그렇지. 죽어보자. 쟤도 잡아. 잡아줬죠. 그렇지. 둘러싸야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누구를 또 한번 조져볼까? 일로 오세요. 기사님들. 기사님. 아니, 지금 너네 말고. 너네 짠챙이 말고 일로 오세요. 그렇죠. 또 조져. 못 도망치게 조져주세요.
Destroy this abomination, my cavalryman!
이거, 랄랄랄랄랄랄. 얘들아, 할 수 있지? 이겨내. 나 안 쫄았다, 지금. 응? 딱 흡수되는 거 보이지, 지금? 응? 싹싹 하다 보면은, 기병이 당신의 군대에 합류한대. 들어와.
Delightful.
합류하셨어요? 했겠죠, 뭐. 오케이, 오케이. 다 붙어, 다 붙어. 이거 먹는 거야, 얘들아? 그렇지.
죽여주고. 저 한 마리 저거 못 도망가게 잡아라. 오케이, 잡았고. 자, 다음 말탄 애들 어딨니? 저기 있다. 일로와. 일로 오세요. 말탄 친구들. 자, 일로 오세요.
My, my, persistent, aren't we?
일로 오세요. 아, 저 무덤도 뭔가 조지면은 내 하수인이 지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 무덤을 까니까 봐봐. 랜덤으로 뭐가 나오네, 애들이.
To your death for his own amusement.
안 돼! 아, 좀 불안한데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지금. 이참에 말탄 애들 좀 건지자. 그렇지. 무덤 깨우고, 깨우고, 위에.
If not the sword, then the mighty hammer will stop
오! <laughs> 잠깐만! 괜찮지? 괜찮은 거 맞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빨리빨리 먹어볼게. 기다려봐, 얘들아. 쟤네들만 일단 위주로 모으자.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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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뭐야, 저거. 해머 저거 뭐야. 토로 새끼 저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이, 저 토로 새끼 때문에 다 죽게 생겼네, 그냥.
Oh, my love.
야, 이 토로 새끼야!
Do better next time.